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지금 어, 끈터에 있는 어, 제가 자주 끈터에 올 때마다 들리는 더 커피하우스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어, 제가 늘 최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칼뱅의 기독교 강요 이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오는 길에 호텔에서 오는 길에 갓 구운 빵을 파는 걸 에, 봤는데 아주 뜨끈, 지금도 뜨끈뜨끈한데 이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 저녁을 대신해서 이 빵하고 카페라떼를 먹는다. 갓 구운 빵이 돼가지고 아주 뜨끈뜨끈하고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 정말 어, 맛있는데 끈 또 오면은 이제 이 빵을 자주 사 먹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마침 저녁 무렵에 갓 구운 빵을 사왔어요. 음, 이 빵도 늘 사 먹는 빵인데 이렇게 갓 구운 빵, 약간 아직도 이렇게 뜨끈뜨끈한 갓 구운 빵은 처음 먹어봅니다. 저는 워낙 빵을 좋아하는데 빵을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그래서 요즘 좀 절제하는데 베트남에 와서 다시 이건 아마 쌀로 만든 빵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칼뱅은 기독교 강요에서 인간은 배은망덕하게, 그러니까 배은망덕하게 신에 대해 어떤 대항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히 그 철학자들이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신을 자연으로 대체하는 것에 대해서 칼뱅은 굉장히 강렬한 비판을 기독교 강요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 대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만물의 창조주이신 분을 자연으로 대치시키고 하나님의 이름을 삭제해버린다. 인간에게 신을 알 수 있는 그 근본적인 어떤 그 마음의 본능적으로 어, 심어 놓았는데 그걸 인간은 부정하고 신을 부정하고 신에 대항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뱅은 그러니까 신을 부정한다는 것은 어, 신의 어떤 창조자로서의 신을 부정하는 것인데, 칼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을 부정한 에피쿠로스 그런 어떤 유의 철학자들에게 원자의 집합이 어떻게 식물과 음료를 분해하여 한 부분은 배설물로 다른 부분은 피로 변하게 하였는가. 그러니까 인간이 신에 의해 어떤 그렇게 정교하게 창조된 피조물이 아니고 어, 자연 발생적으로 어, 만들어진 것으로 이렇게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그런 논조인데, 어, 어떻게 원자의 집합이 식물과 음료를 분해하여 한 부분은 피가 되게 하고 한 부분은 배설물이 되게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에, 인체의 어떤 그 신비함을 자연 발생적인 어떤 그런 어, 우연히 생겨난 존재로서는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신비한 인체 기능만 봐도 신의 창조물인 것을 입증한다는 그런 어떤 칼뱅의 논조가 되겠습니다.
저 자신도 보면은 본능적으로 신의 존재를 긍정하고 인식하면서도 내 속에 있는 어떤 부분에서는 여기에 나온 것처럼 신에게 대항하고 신의 어떤 그런 어, 섭리나 이런 것에 대해서 인간의 이성으로 납득하지 못하고 거기에 대해서 반항하는 그런 마음이 내 속에도 문득문득 나타나는 것을 어, 볼 때 인간은 배은망덕하게 신에게 대항한다는 그런 칼뱅의 주장이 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이야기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때는 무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신의 존재를 알면서도 신을 부정하려고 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이, 모순이 내 속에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을 알면서도 그 선을 행할 능력이 인간에게는 없다는 것. 아우구스티누스가 마니교에 빠져가지고 그런 갈등을 어, 느낀 것을 고백록에서 말하고 있는데, 선으로서 악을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신의 은총이 아니면은 인간은 절대 선을 알면서도 그 악을 극복하고 이길 수 없다는 그런 어떤 전적 타락론으로 이제 방향전환을 하면서 마니교를 버리고 기독교 신앙에 귀의하게 되는 그 어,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에 보면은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데, 칼뱅도 역시 인간의 근원적 어떤 타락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인간은 피조물이면서도 창조주인 신에게 대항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내면의 악마적 본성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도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은 오히려 지성인일수록 어떤 철학을 하는 그런 어떤 지성적 존재일수록 더 이성으로서 스스로 신이 되려고 하고 신의 존재를 알면서도 신을 부정하고 자기가 신이 되려고 하는 그런 오만함이 인간에게는 있다는 것을 이 칼뱅의 기독교 강요는 끊임없이 어, 어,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젊을 때는 이런 깊이 있는 인식에 대해서 사유할 수도 없었고 이해도 안 되고 그랬는데, 육십이 넘고 보니까 칼뱅의 이런 지적들이 수긍이 되고, 칼뱅의 이런 어떤 주장 속에서 내 자신의 민낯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무튼 어, 기독교 강요 이것을 계속 어, 읽어가면서 어, 강독 형식으로라도 어, 여러분과 만나고 싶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